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마랴의 7대손이요 아살랴의 8대손이요 므라욧의 9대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손이요 웃시엘의 11대손이요 북기의 12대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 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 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일 후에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일이란 1차적으로 고레스 칙령에 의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여곡절 끝에 성전 재건을 완료하여 봉헌식을 거행하고 유월절을 지킨 것을 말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6장과 7장 사이에는 약 58년의 시간적 간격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7장의 시간적 배경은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된 후에 약 60년의 시간이 흐른 때로서, 이때는 당시 팔레스타인에 거주하였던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경험하고 성전 재건에 참여했던 귀환자들은 거의 죽었거나 또 죽음을 앞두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팔레스타인에 거주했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1차 포로 귀환 당시에 가졌던 그 신앙의 감격과 열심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나중에 묵상할 9장의 내용을 보면 그들의 상태가 어떠했는지 잘 기록되어 있는데, 이방 족속과 서로 혼인하고 섞이면서 연합하고 있었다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타락의 길을 다시금 걷기 시작하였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상숭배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이방인과의 결혼을 통해서였습니다. 솔로몬, 르호보암, 아합, 수많은 왕들이 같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고국으로 귀환한 사람들이 철저하게 피해야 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럼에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다시 이방 족속과 혼인하고 연합하고 있었다는 것은 그들이 다시금 민족적 위기에 처해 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이 한 사람을 세우시고 보내셨습니다. 그가 바로 에스라입니다. 드디어 에스라서를 쓴 에스라가 7장에서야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다라는 뜻인 그의 이름이 암시하듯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가장 적절한 때에 적절한 사람을 세우시고 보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과 교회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가장 적절한 때 적합한 사람을 보내셔서 그들을 회복하시며 다시 일으켜 세워 가십니다. 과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를 세워주셨습니다. 왕정시대가 시작하던 초기에 블레셋과 또 다른 민족의 침입으로 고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을 위해 다윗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의 기한이 다했을 때 이스라엘의 재건을 위해 스룹바벨을 총독으로 세우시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세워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방에 전하기 위해 바울을 세우셔서 놀라운 복음 전파의 성과를 얻게 하셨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악하고 또 사단이 여러 방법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공동체를 말씀과 의의 길로 인도할 사람들을 예비하시고 세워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아 이 시대에 보냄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 세워주신 목적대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항상 준비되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그 놀라운 일들에 함께 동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에스라의 등장을 말해주는 오늘 본문은 에스라의 소개로 시작되고 있는데 흥미로운 점이 발견됩니다. 우선 1절에 그가 스라야의 아들이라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귀환한 제사장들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6장의 기록에 의하면 스라야의 아들은 에스라가 아니라 여호사닥이었습니다. 또 5절에는 에스라가 아론의 16대 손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상의 기록에 의하면 스라야는 아론의 22대 손입니다.
이 두 가지 기록을 미루어 볼 때 에스라는 자신의 계보에서 많은 조상들의 이름을 생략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아마도 그것은 자신의 신앙적 정통성을 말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지 않은 조상들을 생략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에스라가 자신을 높이기 위해 임의로 생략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태복음에도 족보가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거기서도 많은 인물들이 생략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방 여인 라합과 룻, 그리고 시아버지와 좋지 못한 일을 벌였던 다말, 또 밧세바, 그 이름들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도 많은 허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과 신앙의 열정을 지님으로 구원의 계보에 오르고 또 후대 신앙의 자손들에게 길이 기억되게 하셨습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삶의 모습은 어떤 평가를 받아야 마땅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보다 무의미하게 세상에 빠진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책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이름으로 남겨지는 복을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넉 달이나 걸쳐서 도착했던 에스라입니다. 하지만 에스라 앞에 놓여진 그 백성들의 상태는 참으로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에스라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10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였기 때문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에스라는 자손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가르치고 준행하기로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주신 삶의 원리이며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원리와 원칙을 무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도들 가운데도 스스로의 방법으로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형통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깐은 형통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겠습니까? 당시 이스라엘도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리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본 이스라엘은 멸망을 눈앞에 두었던 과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상황과 크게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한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군사력이 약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국력이 약했기 때문입니까? 물론 그러한 것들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했던 호세아 선지자가 그 원인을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가장 궁극적인 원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서입니다. 말씀에 대한 무지와 나태가 죄를 범하게 하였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가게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멸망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행하는 모든 일은 일시적인 것이요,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죄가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보며 참으로 그 마음이 답답하셨을 것입니다. 포로되었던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또다시 그 은혜를 망각하고 율법을 잊어버린 채 선민의 본질을 상실해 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때에 에스라라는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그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무너진 이스라엘의 신앙 정신을 복구해야 할 인물이었습니다. 에스라는 대제사장 가문 출신이지만 바벨론에서 태어났고 자랐기에 그곳에서 출세하는 것을, 그곳에서 성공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을 수도 있었습니다. 왕이 신임할 만큼, 그때 당시에 최강국이었던 왕이 자신을 신임할 만큼 좋은 평판을 얻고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앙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탁월한 식견을 갖춘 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로 결정하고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기로 결심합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도 참으로 성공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세상에서 바라볼 때는 너무나도 고리타분해 보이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 생명으로 향하는 삶의 길이라는 것을 에스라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에스라와 같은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찾고 계십니다. 잠언 29장 13절 말씀, 잠언 25장 13절 말씀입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마음을 시원케 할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 시대의 에스라가 누구입니까? 이 시대의 충성된 사자, 즉 하나님의 메신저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복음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 아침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답답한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겠다 결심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 믿음의 결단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